좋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어휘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자, 에이비씨디가요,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어요. 바로 뒤에 좋지 않은 결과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우선은 우리 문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点使 주어고요. 是 동사입니다. 그리고 元凶之一, 자, 뭐뭐 중에 하나라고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之一 앞에도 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元凶은요, 원흉이고요. 원흉 중에 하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是 뒤로 더 앞에까지가 요렇게 앞에서 뒤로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관형어 성격의 단어인 거죠. 관형어를 내가 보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지금 꾸며주는 내용이 원흉이잖아요. 그러므로 사실 괄호 안의 내용도 그다지 긍정적인 측면의 내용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괄호 안의 내용 보도록 할게요. 기억력 저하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복합명사로 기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러한 내용을 초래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필요할 거고요. HSK 오 급 단어인 导致, 또한 좋지 않은 결과를 추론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인 거고요. 동일하게 zàochéng 같은 경우도 좋지 않은 결과를 추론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자, 致使 역시나 동사인데요, 여러분들. 앞에 원인으로 인해서 뒤에 대상에 좋지 않은 결과가 되어지다라는 뜻을 나타내요. 해당 표현 역시나 동사인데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의하실 것은 이 致使이라는 동사 표현 안에 使자가 들어가 있죠. 使자 낯설지 않아요? 사역동사라고 우리가 구분을 짓기도 하죠. 주어 일이 주어 이로 하여금 또 다른 동사를 하게 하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 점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사역동사가 쓰였을 때는 그 뒤에 반드시 뭐가 와야 돼요? 주어와 동사 형식의 문장 구조가 꼭 와주어야 해요, 여러분들. 비록 使자가 쓰인 게 아니라 致使이라는 표현이 단어지만 안에 使자가 있다라는 특징을 참고하셔서 뒤에는 반드시 주어 동사 형태의 목적어가 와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문장의 빈칸에는 致使 위치할 수가 없게 되죠. 마지막으로 D번 以致 같은 경우는 품사 자체가 달라져요. 접속사로 여러분들 앞절과 뒷절을 이어줄 때 이때 以致 같은 경우는 뒷절의 시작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종종 앞절에 쉼표와 함께 쓰여진다라는 구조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러므로 해당 문장에서는 구조적인 측면에서도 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죠. 以致 같은 경우는요, 以致 위의 형태로 자주 쓰여지니까요. 종종 위가 붙여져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致使이 쓰여진 육 급 문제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致使 뒤에 있는 주어가 동사라는 위기에 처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문장 구조가 훨씬 잘 보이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해당 문제는 빈칸 뒤에 있는 명사 목적어와의 호응 구조를 통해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명사 목적어에 危机라고 있어요. 그러면 어떠한 위기에 점차 빠져들다를 나타내는 것은 陷入가 답이 되겠고요. 여러분, 시험에 꼭 필요한 거 잘 챙겨가세요.